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예수님의 잠언의 말씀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마태복음 5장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른다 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 특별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영적인 것에 대해서 먹고 마시는 것으로 비유된 예입니다. 의에 대해서 배고픈 것처럼 목말라 하는 것처럼 의를 사모하는 마음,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신앙입니다. 즉 의라는 것은 의롭다 할 때 의를 뜻하기도 합니다. 올바르게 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의를 이룬다는 것은 완벽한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의를 이룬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의를 갈망하는 것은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의를 사랑하고 의를 목말라 하고 의를 찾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옳게 살려고 올바르게 세상을 살아보려고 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 의라는 것은 죄값이 지불된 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대속의 의가 이루어집니다. 죄값이 지불됨으로 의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속의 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예수 안에서 올바르게 살려고 하고 그 의를 주리고 목마른 것처럼 사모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배부를 것이며, 우리가 배부른다라는 뜻은 만족한다는 뜻입니다. 참 기쁨이 내 안에 들어옵니다. 천상의 기쁨과 감사가 내 안에서 넘쳐나게 됩니다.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일들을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팔복 가운데 네 번째 복, 오늘도 다 받아 누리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교훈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막연하게 살고 있습니다. 옳은 것을 추구하려고 하는 자세도 없고 찾으려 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참으로 의를 사모하는 자가 받는 축복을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의를 올바르게 살려고 하고 추구하는 사람들에게는 배부를 것이며 만족함이 있다. 이상의 죄인이 아닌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죄를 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죄값을 지불함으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의를 이루어주신 십자가 사모하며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런 사람들에게는 배부를 것이며 하늘의 평강과 하늘의 기쁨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오늘도 이와 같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서 배부를 것이며 라는 축복을 받아 오늘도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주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아름답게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